아, 더워라. 선풍기 좀 켜자. 갑시다. 자, 여러분들의 항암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치료를 시켜드릴게요. 이걸로 암이 걸릴 것인가, 과연 치료를 해줄 것인가 봅시다. 여인님. 아하! 자, 렉 풀린다. 이제 렉 풀렸다. 오케이. 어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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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백누나 어딨죠? 근데 어디 갔죠? 진짜 어디 갔지 근데? 그 판자와 함께 사라졌어. 아, 못 찾겠네. 방금 판자를 내리고 사라졌어요, 근데. 일단 블링크가 두 번 있는 거를 인지시켜야 되니까 블링크를 두 번만 쓰면서 이쪽 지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걸 바로 켰네요. 오, teabagging, hi hi. Wow, teabagging. 아씨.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몰라, 몰라, 절로 갔어. 안돼, 안돼. 여기 발전기 시켜야 돼. 애들이 지금 이쪽 발전기를 돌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케이, 끼어버렸죠? 오케이, 종구 바로 대져버렸고요. 여기 아웃인가요 혹시? 너스 앞에서 teabagging 좋아요. 아, 여기 있네요. 우리 이제 아가 애들이 이제 나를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어. 아, 매질 예약한 거라고 괜찮아요. 뭐 매질 뭐 하든 말든 뭐 상관없어요. 천천히 한 명씩 죽이면 됩니다. <laughs> 오케이, 한 대 때렸고요. 우리 오케이, 이 친구 죽여버리면 되겠죠? 아, 이게 안 맞네. 아, 어차피 이 친구는 뭐 잠이 들 거니까 연습하는 겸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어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바로 살 거야. <laughs> 좋아요. 자, 이 친구는 이제 시계라는 은혜를 받았으니까, 한번 세이브를 받았으니까, 여기 뒤에 바로 숨어있네요. 아씨, 어디야? 너 또 시계니? 아, 한 번 더 쓸걸 그랬나? 오케이, 누워버렸죠? 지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4명이 계속 저를 만만하게 봐서 주위에 다 있거든요. 한 명씩 한 명씩 가면 됩니다. 한 명씩 한 명씩 썰면 뭐 알아서 오겠죠. 저 백누나를 죽여야 되는데. 일로 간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안 가? <laughs> 왜 안 가냐? 아니, 왜 이걸 못 갔냐? 왜 이걸 못 넘냐, 왜? 왜 이걸 못 넘냐? 아, 답답해버리네. 아, 답답해. 니랑 안 놀아, 씨. 오케이. 오케이. 누벼고요. 여러분들 그래도 좀 깔끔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마이 아이지. 마이 어크라님 오셨군요. 좀 깔끔하지 않았나? 나 좀 저번보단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요? 아, 이렇게 걸다 보면 뭐 3번 걸린 애가 있겠지 뭐. 이런 식으로. 좋아요. 그렇죠. 좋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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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좋죠, 지금. 쫓아가다 보면은 결국은, 아, 오케이. 자, 이 친구 즉사죠? 이 친구 즉사 나왔네요. 우리 첫 번째 즉사 타자 오닉 나왔네요. 네, 지금 뭐 까불고 있는데 필요 없죠. 여기로 돌아가면 되죠. 돌아가고 즉사를 막기 위한 우리 길마. 아, 즉사를 막기 위한 길마. 오케이, 높였고요. 자, 천천히 때려줍니다. 풀릴까요, 과연? <laughs> 못 풀렸어. <laughs> 아하, 삼지렁이 이거죠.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자, 이 친구 죽이면 게임 끝나버리죠? 오케이, 어디 가니? Where are you going?
ALS414.
자, 이 친구들 나를 너무 만만하게 봤어. 자, 피를 따라가 봅시다. 자, 분노가 쌓였고요. 우리 뚜벅뚜벅 너스로 <laughs> 봅시다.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제 더 이상 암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디 제가 무슨 암입니까? 이 너스백이, 아, 너스백. 그렇지, 너스백이지, 너스백. 이제 섹시백이 아니라 너스로 바꿔야 되겠다. 이제 빌알배는 불굴로. 아, 맞네. 아, 빌부터 먼저 할걸. 빌 불안한데 지금? 약간 싸한데. 아, 또 뭐 5%의 확률로 견자단 이런 거 하지 마라. 자, 빌이 아직도 안 일어났다는 건 없다라는 건가? 해그 미션 알겠습니다. 다음 판은 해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했다. 좋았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섹시백의 너스 실력이 아니겠습니까? 빌 여기 있네요. <laughs> 아, 휴대폰 그거 그렇게 이상해지시면 그거 무조건 고객센터 가셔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원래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소주에 담궜다가, 그러니까 물에 빠졌다 그러면 다시 소주에 담궜다가 그 다음에 빼서 그 다음에 드라이기로 찬바람에 말리셔야 됩니다. 그러고는 이제 빨리 고객센터에 가시면 됩니다. 근데 불굴이 다 없었나봐요, 애들이. 와, 여기 있네. 처음보다 낫죠. 그렇죠. 훨씬 낫죠. 이제 여러분들 보기 불편할 정도는 아니죠. 그래도 괜찮았죠. 방금 보기 불편하진 않았죠. 이번판 좀 잘한 것 같은데. 근데 아이들이 좀 너무 만만하게 봤어, 나를. 그래도 너스인데 블링크 몇 번 타는 거 보니까 얘 좀 더럽게 못하는데? 이런 마인드 먹고 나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됐지. Nice work. 1 all 1랭. 오, 3명이 1랭 1랭 3랭이었네. 얘는 14랭이었네. 자, 아이들이 불굴이 없었네요. 근데 빌 캐릭터를 하면은 뭔가 막 불굴이 있는 것 같아.